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속담 첫 번째 시간입니다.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 일이 잘못된 후에 후회해도 소용없다. 외양간은 소가 살고 있는 곳을 외양간이라고 그래요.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 소귀에 경읽기. 아무리 가르치고 말해주어도 알아듣지 못하거나 효과가 없다. 소의 귀에 불경, 경을 읽으면 소용이 없겠죠? 소귀에 경읽기. 꽁 대신 닭. 적당한 것이 없을 때 그것과 비슷한 것으로 대신한다. 꽁 대신 닭. 우물 안 개구리. 넓은 세상이 있다는 것을 모르는 생각의 폭이 좁은 사람이에요. 우물 안에 있는 개구리는 이 하늘이 다라고 생각해요. 모두라고 생각해요. 우물 안 개구리. 하늘의 별 따기. 무엇을 얻거나 이루기가 쉽지 않다. 하늘에서 별을 따기는 쉽지 않죠? 하늘의 별 따기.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. 잘 아는 일도 다시 확인해 보고 해야 한다. 돌다리는 아주 튼튼해요. 하지만 건널 때 다시 한번 확인하라는 의미예요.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. 오늘 한국어 속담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 소 잃고 외양간 고친다. 소귀에 경읽기, 꽁 대신 닭, 우물 안 개구리, 하늘의 별 따기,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라. 오늘 한국어 속담 첫 번째 시간이었습니다. 여러분이 예문을 통해서 많이 이해해 보세요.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와 알림 구독도 꼭 부탁드려요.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. See you next time. Bye.